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게 사치하는 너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니 그래 사치 그래 사치.
날씨가 좋네요. 와, 너무 흔들린다. 뻥지. <laughs> 귀여워. <laughs> 받아서 갈게.
베이글 특별하진 않아요. 베이글 특별하진 않고 그냥 크림치즈를 많이 올려서 맛있어요.
음, 빵기는요?
초콜릿 말했네.
왜, 왜 들쳐업혀 있니? 표정 봐. 진짜 짜증났나 봐. 오빠가 그렇게 안고 있으니까. 얼음 먹을래? 뻥지? 뻥지랑 저, 뻥지 제 브이로그 아니 아니 제 브이로그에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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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제 채널 주인 전데 저를 가리.
내가 나와야 돼, 내가.
뻥지. 같이 나오자, 같이 나오자. 아이 귀여워. 와봐, 뻥지 일로 와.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이게 빨리 와. 오빠 한복도 잘 어울리겠다.
한복 입어본 적이 없어요.
빵지. 그럼 입어보세요. <laughs> 또 살 사람이 나와. 산 오면 진짜 안 가도 되잖아. 진짜 산다 살래? 세배. <laughs> 아이고 잘했어. 비 오는 날 오빠도 예쁘다. 아니 햇빛 있을 때도 청량하고 예쁜데 또 비 올 때 오빠는 또 비 올 때 예뻐.
고마워.
데레레.
깻잎으로 감싸.
실용 카메라가 오늘도 귀여워요. 빵집 개인기가 하나 사라졌잖아.
아, 맞아요.
새로 만들어야 되지.
이제 엎드려를 안 하고 아, 하이파이브를 엎드려로 하더라고요. 아, 화가 난다, 화가 나. 혀.
하지 말래. 봐요. 빙지.
얼굴에 힘을 꽉, 꽉 줬다가
네.
딱 해야 돼요. 이게 진짜 마사지예요.
이거 올라가도 돼요?
한번, 한번, 한번 이렇게. 그래야 돼요. 그래야 얼굴이 전체적으로 이제 근육이, 얼굴 근육이 쓰게 되는 거지.
그래요? 음. 와, 맛있겠다.
음.
먹어봐.
음, 맛있다. 음. 여기로 내려와. 어. 알았어. 뷰가 좋아. 우와! 이거 그거네. 서울 용산구. 우와. 다시 시작해주세요. 하나. 어?
힘이 많이 빠져. 힘이 많이 빠져가지고.
이게 뭐예요?
아까 했잖아요.
아까 안 했잖아요.
세 개 했잖아요.
에이. 날씨가 너무 좋다.